광화문에 지금 특검 사무실이 있으니까.
아니, 특검 앞에 지금 사, 설치를 해놨는데요.
예.
천막 설치를 못하게 했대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아니 왜요?
그런데 우리 생각해보면 그들의 선동의 상징이었던 세월호 노란 색깔 텐트가 천막이 거의 건물 수준으로 아주 견고한 천막이 광화문에 몇 년 동안 있었습니까?
예. 어마어마했었죠. 맞아요.
그런데 지금 억울하게 정말 억울한 심정을 토로하면서 사망한, 그리고 이분이 공무원 생활을 짧게 한 것도 아니고 그 오랫동안 공직에서 있었던 분이 얼마나 심각했으면 이렇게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맞아요. 아, 그럼요. 아, 그걸 참.
그리고 한 가지 더 또 사망하신 지금 공무원분들이 연이어서 사망을 하고 계신데 국정자원 화재 담당하셨던 공무원분도 그분도 본인 이렇게 극단적 선택으로 사망을 하셨지만 그 얘기를 민주당이나 정부에서 얘기하던가요?
예. 그분도 예, 맞아요.
진상규명하자고 하던가요? 뭐 국정조사 하자고 하던가요?
아.
안 하잖아요.
어, 예.
그리고 지금 무안공항 참사 지금까지 방치되고 있잖아요.
어.
그러면서 본인들에게 이익이 될 죽음은 몇 년이고 계속해서 선동수단으로 써먹고 본인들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원인을 밝혀줄 수 있는 또는 이 문제에 대해서 살펴줄 수 있는 강력한 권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외면한다.
아.
그것도 정치인도 아니고 공무원에 대해서. 저는 이게 너무 화가 납니다. 그리고 다수의 선량한 공무원들이 어떤 마음으로 공직에 임하시는지를 저도 잠깐 공무원 생활하면서 많이 보고 겪어봤기 때문에 더더욱 슬픈 마음이 듭니다.
아. 예, 예. 그러네요.